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현재 종합게임 유튜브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고 어, 경력은 사 년 조금 넘었습니다. 일단 여기서 예언을 하나 해볼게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아마 유튜버 하고 싶어서 고민 중이거나 아니면 하고 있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가지고 영상 시청하려고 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맞죠? 아닐 수도 있는데 대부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제가 유튜브 하면서 느낀 점을 하나 말해볼 거예요. 저는 게임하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게임하고 소통이 동시에 가능한 방송이라는 걸 되게 눈여겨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방송을 했죠. 여기서 첨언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방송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러면서 유튜브는 운영 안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유튜브를 운영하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아니, 이거 약팔이가 아니에요. 자, 여러분 가정을 하나 해볼게요. 여러분이 스트리머예요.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방송하는 플랫폼이 있겠죠? 트위치가 섭종을 했으니까 아마 아프리카나 치지직 둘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유튜브를 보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아니면 아프리카 치지직을 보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뻔하죠? 이천이십이 년 기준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유튜브를 사용하고 있다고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앱 총사용시간 일 위입니다. 이 위가 카톡, 삼 위가 네이버인데 둘 다 합쳐도 유튜브한테 밀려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는 것이 본인이라는 사람을 더 대중들에게 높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실제로 꽤 많은 사람들이 A라는 스트리머를 알아도 이 사람의 생방송까지 찾아가지 않습니다. 대신 유튜브에 이제 편집된 영상은 찾아보죠. 저도 처음에는 방송만 했는데 이 사실을 알고 이천이십 년부터 어, 유튜브를 운영했습니다. 방송 자체는 이천십구 년에 시작했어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케이, 유튜브 운영해야 메리트 있는 거 알겠어. 근데 편집할 시간이 없어. 오케이, 인정합니다. 존중해요. 그런데 그러면은 감수해야 해요. 방송한 걸 유튜브에 편집해서 업로드하는 게 방송만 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라는 걸요. 아, 나는 왜 방송하는데 시청자가 없지? 왜 사람들이 안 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유튜브 운영했다면 적어도 여기에 몇 명은 더 붙었을 겁니다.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서 이제 다른 부류의 사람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나는 방송도 하고 유튜브도 운영한다. 근데 시청자들이 없고 유튜브 조회수도 엉망이다. 이런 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겠습니다. 제 말 맞죠? 뜨끔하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아, 근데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시작한 지 뭐 한 세 달? 여섯 달? 그렇게 되었을 때 조회수? 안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확확 성장하는데 조회수 잘 나오는데 저만 이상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님의 눈에는 뜨는 사람만 눈에 보인 거거든요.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은 저기 수면 아래 심해 어딘가에 묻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보였을 뿐이지. 예를 들어서 올해 일월에 유튜브를 운영한 사람들 무작위로 열 명 정도 뽑아놓고 지금이 사월이니까 한 삼 개월 차겠죠? 지금까지 삼 개월 정도 지났는데 얼마나 눈에 띄나 성장을 했나 볼까? 이러면은 이 열 명이 다 성공했겠냐고. 절대 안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만약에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 년이 안 되었다 그러면 약간 시행착오기? 그런 걸 겪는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이 년 정도 꾸준히 했는데 뭐 조회수 올리는 것마다 백 회도 안 나오고 이러면 여기서부터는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는 게임 유튜버기 때문에 뭐 브이로그나 뷰티, 음악 이런 거라면 조언을 못 해주겠네요. 경험을 못 쌓았기 때문에. 예전에 언제였지? 딱 사 년 전 이맘때쯤이었나? 그때는 저도 구독자가 이백 명 정도였고 나도 학고다, 힘내라, 응원한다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한 사 년 정도 지나면 <laughs> 구독자도 한 십만 정도 쌓고 존나 성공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성공했냐고요? <laughs> 어림도 없지. <laughs> 십만? 야, 반도 안 된다. 이만이다, 이만. <laughs> 개같이 멸망했다. 미안하다, 과거에 나 여기까지밖에 성장 못 시켰다. 아, 근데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구독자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구독자 물론 중요한데 그것보다 조회수가 더 중요해요. 예를 들어봅시다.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채널을 양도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구독자 일만에 올리는 영상마다 조회수가 평균 십만인 A라는 채널이 있고 구독자는 십만인데 올리는 영상마다 조회수가 평균 일만인 B라는 채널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느 채널 고르실래요? B 채널 고르실 거죠? 왜냐? 조회수가 돈이 되거든. 구독자는 높아봤자 돈 안 줘! 채널 파는 거 아니면.
얼마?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왜 내 영상은 조회수가 안 나올까? 이런 질문을 저도 유튜브 초기 때 던졌거든요? 아니 아니 잘못 말했다. 이 질문은 계속 던진다. 현재 진행형으로. 그러니까 모든 유튜버들은 죽을 때까지 이 질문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데, 항상 만족 못할 것 같은데, 내가 백만 유튜버 된다고 해도 왜 내 영상은 조회수가 안 나올까? 답은 하나예요. 왜 너의 영상을 봐야지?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시청자가 왜 그들의 귀중한 시간을 쪼개가면서 나의 영상을 소비해야 하냐? 더 쉽게 말하면은 지금 당장 메모장을 켜보세요. 그리고 시청자들이 내 채널을 봐야 하는 이유 세 가지만 적어봅시다. 아마 적기 힘드실 거예요, 생각보다. 여기서 분명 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 이 새끼 뭐야? 그러면 당신은 세 가지 적을 수 있습니까? 아, 당연하죠. 자, 일단 제 채널을 봐야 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제 채널은 공략 영상을 주로 다룹니다. 모르는 거, 막히는 거 있으면 제가 그걸 설명을 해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다가 길을 잃었어요. 아니면 보스를 못 깨. 그러면 제가 길을 찾게 도와주고 보스를 깨기 위한 아이템이 어디서 얻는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정보를 해외 위키에서 알아옵니다. 외국인 분들이 이런 정보성이 정말 엄청나거든요. 문제는 이게 영어로 적혀져 있으니까 봐도 어렵고 뭔지 모르는데 크롬 번역기 같은 거 돌려봐도 이상하게 번역된단 말이에요. 그걸 제가 알기 쉽게 요점만 정리해서 알려주지 않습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게 봐야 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모르는 정보를 알기 쉽게 요점만 정리해서 알려준다. 자, 두 번째 이유, 제 공략 영상은 재밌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양심에 찔려서 거짓말 못하겠어요. 그리고 설명을 귀에 박히게 깔끔한 딕션으로 설명을 해서 가청성이 좋아요. 아, 사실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생각보다 어렵구나. 세 가지 이유를 쓰는 게. 저도 세 가지 이유를 못 씁니다. 아, 이래서 나도 아직 성공을 못했나 보네. 사 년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알았네요. 어쨌든 여러분들 유튜버나 영상을 왜 봐야 하는지 이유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목소리가 존나 섹시하던가 아니면 게임을 겁나 잘한다던가 뭐든 간에 시청자들을 붙잡아둘 수 있어야 한다니까요. 근데 그런 게 없어. 그러면 왜 봐요? 사실 제가 공략 유튜브 운영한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공략 영상 만들기 싫습니다. 그냥 하루 종일 죽치고 게임하고 노가리 까고 싶습니다. 편집하기도 싫어요. 그런데 그렇게 즐겜하고 노편집으로 영상을 올리면은 아무도 안 봐. 그도 그럴게 뭐 제가 목소리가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입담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하다못해 잘생긴 것도 아... 이건 이야기 안 할래요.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말하니까. 어쨌든 나라는 사람을 세간에 알려야 되는데 알릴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전략을 바꾼 거예요, 저는. 알고리즘에게 간택받길 원하면서 양손 모아 기도하는 것보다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시청자 유입을 시키고 목마른 사람에게 생수를 판매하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은 절반 이상이 검색을 통해 유입이 됩니다. 근데 이게 나쁜 것 같진 않거든요. 일단 즐겜 유튜브를 했을 때보다 확실히 조회수가 잘 나왔고요. 두 번째 장점은 뒷심이 좋습니다. 비록 알고리즘에 선택되어서 갑자기 확 뜨는 그런 건 없지만 검색을 통해서 꾸준히 유입이 되거든요. 실제로 배너로드 영상은 올린 지 몇 년이 지난 건데 지금도 검색을 통해서 유입이 됩니다. 비록 이게 사십팔 시간 기준으로 조회수가 천을 넘기는 숫자지만 이런 영상이 만약에 두 개, 열 개, 백 개가 된다면 종합적으로 봤을 때 그만큼 이제 총 조회수가 높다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 년 동안 유튜브를 꾸준히 업로드했습니다. 이 이론을 검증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검증이 됐냐고요? <laughs> 아니요. 역시나 만만치 않더라고요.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은 스팀 게임입니다. 스팀 게임은 시간이 지나면은 인기가 식어요. 즉 이전에 올린 영상도 조회수가 어느 순간 끊기게 됩니다. 게임 자체의 인기가 식은 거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물론 이것도 세일을 하면 잠깐 반짝이면서 올라가긴 하는데 아무튼 한계가 명확해요. 정확한 정답 같은 것도 없고 주변에 성공한 유튜버 분들도 없어서 저는 조언을 듣질 못했습니다. 그냥 맨땅에 머리를 계속 박았습니다. 방법이 딱히 없었기 때문에. 근데 사 년 운영하면서 그거 하나는 확실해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가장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어요. 멘탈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특히나 저는 영상을 만들면서 이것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흔히들 사람들이 그런 말 많이 한단 말이에요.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지 마라. 중요한 건 자신에게 집중하는 거다. 경쟁하려면 타인이 아닌 어제의 나와 경쟁을 하고 더 나은 오늘의 내가 되기 위해 노력해라. 진짜 맞는 말이고 정석적인 말인데 유튜브를 만들면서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런 환경이 조성이 안 됩니다. 왜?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타인의 영상을 참고해야 합니다. 내 영상이 완벽하지 않거든요. 그건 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완벽할 수 없어요. 따라서 나의 영상에 빠져있는 그 무엇인가를 타인의 영상에서 참고해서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배운 지식과 경험을 내 영상에 빠진 부분에 채워 넣어야 합니다. 부족한 것은 채워넣고 모난 부분은 다듬어야 하며 흘러넘친다면은 조절도 해야 해요. 그렇게 내 영상의 퀄리티를 살찌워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당연히 참고를 하기 위해 보았던 내가 차마 도달하지 못할 것 같은 그 성공하신 분들의 그 영상들의 조회수가 보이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영상인데 비슷한 주제인데 왜 내 영상은 이만큼밖에 안 보는데 왜 저 사람 영상은 저렇게 조회수가 높지? 왜 저 사람 댓글은 여론이 긍정적이지? 나한테 부족한 게 뭐지? 이런 의구심을 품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과정에서 오만 가지 생각이 듭니다. 정보성 영상인데 너무 늦게 올렸나? 편집을 깔끔하게 하지 못했나? 무언가 설명할 때 맥락이 자연스럽지 못했나? 근데 그렇다고 다른 사람들 영상을 안 봐? 그럴 수는 없거든요. 참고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모든 감정이 하나로 뒤섞여서 우울증, 무기력증을 유발할 수 있고 사람에 따라서는 분노와 현실 부정을 야기할 수도 있죠. 저 또한 그랬습니다. 실제로 되게 많이 울었어요. 억울하니까. 이만큼이나 노력을 하는데 왜 아무도 몰라주지? 솔직히 사 년입니다. 사 년. 적은 시간이 절대 아니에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안 나오니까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저와 같은 사람들이 되게 많을 겁니다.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멘탈이 나가시는 분들이요.
Stop it.
그래서 멘탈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러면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냐? 솔직히 모릅니다. 제가 했던 방법은 힘들 때마다 펑펑 울면서 왜 우울한지, 나에게 부족한 게 뭔지, 앞으로 내가 뭘 해야 할지 눈물 콧물 질질 짜면서 메모장으로 써내려가고 또 펑펑 울다가 몇 시간 정도 지나고 메모장에 쓴 글을 읽는 거였어요. 그러면 존나 쪽팔립니다. 휴지통에 넣고 지워요. <laughs> 아, 왜 울었지? 아, 생각해보면 별거 아니었는데 아, 순간 새벽 감성에 젖어서 아 이러면서 현타가 오더라고요. 이걸 몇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눈물도 안 나와요. 뇌가 적응을 끝낸 거죠. 이 새끼 또 시작이네. 자기연민.
다음 날.
그리고 저는 생각을 좀 다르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차피 우울해져봤자 아무것도 남는 거 없잖아. 그냥 시간만 날리는 건데 그럴 거면 차라리 건설적인 일을 하자. 그리고 실제로 시간이 없었어요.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목표거든요. 근데 유튜브라는 게 솔직히 돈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가는 거 아니면? 그러면은 그때까지 사실상 돈을 못 버는 건데 당장에 통장에 돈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뭐 어떻게 해요? 투잡 뛰어야지. 실제로 제 하루 루틴이 이렇습니다. 자, 일단 여덟 시에 일어납니다. 근데 아홉 시까지 이제 출근을 해요. 근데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제 회사 일을 합니다. 퇴근하라고 집에 도착하면은 일곱 시예요. 이제 일곱 시부터 뭐 밥 먹고 강아지 산책시키고 집안일도 좀 하고 씻어야 합니다. 이러면 대충 여덟 시 반, 아홉 시? 그 정도가 됩니다.
이제 방송을 킵니다. 방송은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세 시간 정도를 해요. 영상 편집하려면 영상을 찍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방송하면은 시청자분들이 내가 모르는 정보를 알려줘서 좋아요. 원래 사람이란 동물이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을 내뿜는 걸 좋아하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이분들이 훈수충이라는 건 절대 아니고, 뭐 가끔씩은 훈수충도 있지만 어쨌든 공략 영상 만들려면은 방송을 필수로 켜야 하더라고요. 자, 이제 열두 시에 방송이 종료됩니다. 그럼 이제 끝? <laughs> 어림도 없지. 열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편집을 합니다. 그리고 새벽 두 시 정도에 잠을 잡니다. 다음날 여덟 시에 일어나고요. <laughs> 또 출근 준비를 합니다. 이게 반복이에요. 여기에 제가 운동을 섞어봤는데 운동까지 하니까 기절을 하더라고요. 퇴근해서 밥 먹고 씻은 다음 잠깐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했는데 눈 감았다 뜨니까 아침이야. 핸드폰은 침대 밑에 떨궈져 있었어요. 근데 더럽게 피곤합니다. 잠을 잔 것 같지가 않았어요. 되게 억울했습니다. 그리고 출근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운동 안 하고 있습니다. 뭔가 잘못된 것 같았거든요, 그때. 지금 이 짓거리를 이 년 반 정도 했습니다. 저는 처음 유튜브하고 한 일 년 반 정도는 취준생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일 안 하고 유튜브만 전업으로 하는 게 얼마나 리스크가 큰지 알고 있습니다. 대가리가 깨져봤기 때문이죠. 근데 문제가 생겨요. 솔직히 이렇게 부업으로 유튜브를 운영하면은 전업으로 운영하는 사람들에 비해 퀄리티가 밀리는 게 사실이잖아요. 시간을 쏟아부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경쟁은 전업 유튜브 하는 사람들과 해야 해. 근데 내 채널은 공략 유튜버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족한 시간을 쥐어짜야 합니다. 실제로 저는 출근길과 퇴근길 버스에서 여러가지 게임 정보를 찾습니다. 핸드폰으로. 내가 몰랐던 것, 앞으로 업데이트될 내역, 모르고 지나쳤던 퀘스트, 아이템 등등 이렇게 모은 정보를 이용해서 내가 플레이어라면 어떤 동선으로 움직여야 깔끔하게 움직일 수 있을까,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고 계획을 잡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방송을 키면 이걸 인게임에서 실험해봐요. 당연히 삐그덕거리는데 그러면 삐그덕거리는 부분을 보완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 회사 점심시간을 이용합니다. 어제 방송했을 때 이 부분은 동선이 깔끔하지 못했다, 이 부분은 퀘스트가 겹쳤다, 다시 찍는 건 솔직히 무리가 있겠는데, 그러면은 어제 플레이한 이 부분은 편집을 해서 이렇게 보여줘야 시청자들이 불편해하지 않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걸 메모장에 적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점심시간도 쉬질 못해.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항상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실제로 제가 엠비티아이가 사 년 전에 인프피였는데 지금은 에티제가 되었어요. 완전 반대가 되었습니다. 내성적인 성격도 바뀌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유튜브가 뭐라고 했죠? 공략 유튜브입니다. 그러면 자신감을 가지고 힘있게 말하는 거랑 뭐 모기 새끼 마냥 이렇게 힘없게 말하는 거랑 뭐가 더 사람들이 잘 보겠어요? 당연히 자신감 있게 말해야겠죠? 내성적으로 말한다? 절대 성공 못합니다. 개망해요. 아무튼 유튜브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멘탈 관리인데 저는 저런 식으로 극복을 했습니다. 그냥 바쁘게 살았어요. 우울할 생각도 안 들게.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지 다른 사람들과 경쟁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했거든요가 아니라 하고 있어요, 지금도. 저는 부족합니다.
대단하지도 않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평범한 나도 사 년 동안 어떻게 어떻게 잘 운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라고 유튜브 운영 못하겠습니까? 방송 못하겠어요? 충분히 다 할 수 있다고. 안타깝게도 내가 뭐 정답을 알려줄 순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유튜브 성공한다 이런 말 못합니다. 근데 적어도 제 경험에 의하면은 본인이 스트리머를 하고 싶다면 혹은 하고 있다면 유튜브를 겸업하는 게 유리하다는 거고, 유튜브를 꾸준히 하면 가치관에 어떤 식으로든 변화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말이죠. 그리고 유튜브 운영하고 싶다면은 제발 부업으로 하세요. 전업으로 제가 해봤는데 자존감을 많이 깎아먹습니다. 리스크가 너무 커요. 아니면 전업을 하고 싶으면 최소 일 년 동안 유튜브로만 삼천 정도는 벌어보던가. 그 정도는 벌어야 뭐 먹고 살면서 저축도 좀 할 거 아닙니까? 인생에 경험 쌓는다고 생각하면서 도전해보는 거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나만 죽을 수 없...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도 노력하고 계시는 모든 유튜버 스트리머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